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TV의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추적 6분 시간입니다. 자, 큰 손들이 어디를 공격하고 있는지 집중 분석해드리는 그 이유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요, 먼저 하실 일이 있으시죠? 좋아요, 댓글, 좋아요, 그리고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현대차 주가 흐름이 좀 지지부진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지수가 지금 상당히 위태로울 수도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죠. 지금 3중 고점이 나오느냐 마느냐 좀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현대차에 좀 악재가 터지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고, 그나마 이제 삼성전자 시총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가 버텨줬고요. 그래서 지수는 뭐 크게 많이 밀리진 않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현대차 그룹주들은 당분간 뭐 안 하진 않겠지만 뭐 여전히 협력이라던가 뭐 협상은 뭐 또 이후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확실성이 당분간 지속되기 때문에 대형주라고 하는 업체들은 한 번에 빠지지 않습니다. 예, 좀 당분간은 좀 조정 과정이 나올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추가적인 상승이 제한적이에요. 고객 예탁금이 줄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고점에서 주식을 매수해 왔었던 개인 투자가분들이 주식으로 다 들어오게 되면서 추가적으로 올릴 수 있는 예탁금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하게 못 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환율도 그렇고 금리도 그렇고 좀 비우호적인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메이저급 세력들, 자, 외국인과 기관들이 다른 곳을 지금 빈틈을 노린 그런 매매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미 이제 이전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제 가치주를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가치주 여러 가지 있겠죠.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던 종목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은행, 금융, 보험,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요. 이쪽이 지금 타겟이 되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스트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 큰 손들이 대량 매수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금융주부터 한번 흐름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외국인 기관이 많이 들어왔던 종목 중에 이제 신한지주라는 종목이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동안 조정도 많이 받았었고, 우리 금융주 하면, 은행주 하면 금리 인상에 따른 뭐 대표적인 수혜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뜬금없이 무슨 금리 얘기냐라고 말씀을 좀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은행도 그렇고 결국에는 국채금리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최근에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지금 1.19까지 거의 1.2까지 올라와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면 수혜주는 딱 두 개 정도로 요약이 됩니다. 바로 은행주, 그리고 보험주가 되겠습니다. 자, 은행주 같은 경우는 예대마진이 높아질 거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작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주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는 이제 보험주 같은 경우는 금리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장기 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뭐 우리가 이제 회수할 수 있는 금액도 빨라지게 되는 것이고, 그만큼 예치해야 되는 금액도 줄어들기 때문에 수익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국채 금리를 보시게 되면 이제 미국 10년물의 채권 수익률이 1.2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물론 이 올라오는 이유를 보시게 되면은 뭐 채권 발행이 많았기 때문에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코로나 때문에 이제 보조금이라던가 이런 이제 부양금을 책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채권 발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채금리가 지금 굉장히 가파른 속도 좀 올라가고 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주식시장은 일단 비우호적이다라는 것은 뭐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환율적인 측면에서도 외국인이 들어오기 쉽지 않은 그런 배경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흐름을 반영해서 큰 손들은 은행주를 매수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신한지주라는 종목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외국인과 기관들이 대량으로 매집을 했습니다. 자, 130만 주와 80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이 시간 추적 6분 시간에는요, 뭐 말은 6분이지만 대략 한 10분 정도 나올 걸로 <laughs> 판단됩니다. 자, 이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 은행주로서 예대마진에 대한 어떤 기대감, 즉 금리 인상에 따른 수혜주다. 그동안 조정도 많이 받았었고 자산가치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대표적인 가치주입니다. 은행주들이. 그동안 제가 은행주들이 힘을 못 썼는데 이런 시기에는 오히려 이제 은행주들이 피난처로 작용될 수 있다는 거죠. 이외에도 기업은행이라던가 은행주들의 전반적으로 좀 매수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기업은행에도 지금 60만 주와 30만 주 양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는데 쉽게 밀리지 않을 걸로 판단이 되고요. 워낙 바닥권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좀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전에 제가 또 유가가 올라가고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 글로벌적인 거시환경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금리도 봐야 되고요. 뭐 유가도 봐야 되고, 뭐 금가격도 봐야 되고, 수많은 걸 봐야 되는데, 최근에 가격 보시게 되면은 S-오일이라는, 아니, 그 유가가 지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57달러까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 그동안에 못 갔었던 대표적인 업종이 정유업종입니다. 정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정제 마진이 중요한데요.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유가가 올라오게 되면 재고자산이 수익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S-오일 상당히 좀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토요일 날에도 유가가 올라오기 때문에 정유주들이 좀 강세를 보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미 말씀드렸고요. 오늘 좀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보험주들도 잘 봐야 되는데요. 보험주 중에서는 한화생명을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리 인상. 지금 인상되는 것이 아니라 금리 상승이 되겠죠. 죄송합니다. 금리 인상과 상승은 좀 달라요. 인상은 뭐 아시다시피 정부에서 인상하는 게 될 것이고, 상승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최근에 국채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보험주에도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겠죠. 한화생명은 이미 여기서 1차적으로 한번 올라왔었습니다. 그때 바로 이제 금리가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올라갈 때 올라왔었고요. 그리고 조정받았다가 지금 전고점 거래량 돌파할 때 거래량 크게 수반됐었고, 지금이 중요한 어떤 저점에 위치를 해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리가 또 추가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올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은 아마도 보험주들의 어떤 상승이 나오지 않겠느냐, 그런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을 보시게 되면은 오늘은 좀 매도를 했습니다만은요. 이미 여기서 한 차례 매수가 들어왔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 이미 밑에서부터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엄청난 기관들의 매수를 보시게 되면요, 수백만 주씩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팔 때는 그 나온 걸 다 빠져나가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올릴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도 보험주들 금리 인상, 금리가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좀 강세를 볼 수 있다. 그러니까 특징은 금리 인상이 지금 시장의 이슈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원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뭐 포스코 인터라던가 굉장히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한방급수를 만들어내면서 굉장히 강한 어떤 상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보면 EID라는 종목이 이제 소형주인데 이건 뭐 300원대의 주가입니다. 근데 주식수가 워낙 많아서 시가총액은 한 2,500억대를 넘어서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 업체도 결국에는 한방급수가 있었던 종목이었고, 결국에는 이 유가, 이 석유 개발하고 석유 관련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상한가를 간 것이 아닌가. 근데 이 종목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매수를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잡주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소형주에 말이죠.
투신권이 지금 180만 주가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거기에다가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이제 소형주에는 외국인은 진짜 외국인은 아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EID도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좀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유 상승, 유가 상승에 따른 관련 종목들이 최근 좀 올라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가스공사도 최근에 이제 좀 강한 어떤 또 매수가 좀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국가스공사 뭐 이전부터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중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뭐 우리가 이런 종목을 사시면서 주식을 단기로 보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뭐 오늘 사서 내일 올라가기를 바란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그런 내용이고요. 일주일 만에 올라가기를 바란다. 이것도 안 됩니다. 이런 애들은 그냥 큰 흐름을 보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역시 기관과 외국인들이 좀 매수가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을 보이실 거고요. 기존부터 이미 좀 매수가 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기관들이 밑에서 매집을 좀 해놓은 부분들이 상당수 보이실 거고요. 자, 이것도 좀 눈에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치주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가치주 중에서도 의료업체들, 즉 이것은 실적 대비 저평가기도 하고 이제 포스트 코로나, 이제 백신도 맞고 그리고 감염될 사람 많이 감염됐고 약간 좀 면역력이 생기고 항체가 생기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약간 코로나의 확진자 수가 최고점을 정점을 찍었다라는 어떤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 의료업체들이 보복 소비에 가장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섬이라는 업체가 이미 급등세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한섬 같은 경우는 1차 상승하고 2차 상승이 시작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전고점을 뚫어올릴 때 거래량도 수반됐기 때문에 눌림대 잡아낸다라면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어느 정도 올릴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업체들은 대박은 터지지 않습니다. 가치주들에서 대박을 논하시면 안 돼요. 가치주들은 저평가가 해소되게 되면 상승 탄력이 둔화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한섬 같은 종목들은 이미 올라왔고요. 코웰 패션 대표적인 이제 의류업체죠. 한방국수가 나왔더라고 주말에 제가 뽑아드렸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코웰 패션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의류업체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외국인들, 기관들 어떤 매수가 좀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웰 패션. 자, 외국인들이 매수가 좀 최근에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틀 전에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쌍끌이에서 들어왔던 종목이 되겠고요. 이런 흐름들 변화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코웰패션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이제 리복이라든가 아디다스 뭐 이런 국내 판매를 맡고 있는 업체다. 대표적인 의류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복 소비의 어떤 대상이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외에도 다른 의류업체들도 좀 이 빈틈을 노려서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와 함께 이제 볼 수 있는 것들이 뭐 롯데칠성, 최근에 롯데칠성 같은 경우도 기관들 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속적으로 기관들 매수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것들이 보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나아이라는 업체도 최근에 좀 기관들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좀 들어와 있죠. 이거 이제 높게 쫓아서 사시면 안 되는, 그냥 이런 이게 외국인과 기관들이 산다고 다 사는 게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사고 있는데 주가가 안 갔다가 폭발할 때, 이럴 때 외인과 기관들이 강하게 들어오는, 큰 손들이 강하게 들어온다면 그런 섹터들을 아주 잘 잡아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오른 종목보다는 올라갈 때 슈팅 나올 때 이 수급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ICD라는 업체, 역시 OLED 최대 수혜주죠. 최근에 기관들의 매수가 눈에 굉장히 강하게 띄고 있습니다. ICD를 보시게 되면요. 결국에는 지금 안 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수급이 좋아지면 기관들이 지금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서 또 바닥에서 또 한번 대량의 매수가 들어왔었고요. 그래서 기관들 매수가 좀 상당히 들어오고 있는 그런 섹터로서 ICD도 어느 정도 포착이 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쌍용양회가 기관들, 외국인들 매수 오늘 한 차례 아주 집중적인 매수가 같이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럼 쌍용양회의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실적은 워낙 좋습니다. 쌍용양회는 대표적인 실적주가 되겠고요. 최근에 감자를 했습니다. 뭐 나빠서 감자를 하는 것은 아니고 주가의 어떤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감자를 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이후에 주가가 돌파해놓고 눌렸다 다시 올라가는 패턴이에요. 요렇게 치고 올릴 때 외인과 기관들의 큰 손들의 매수가 들어온 종목들 가장 좀 타겟으로 삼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쌍용양회 시멘트 또 건설의 수혜주가 되겠죠. 자, 이렇게 오늘 빈틈을 노리는 현대차, 기아차, 삼성전자, 주춤한 이런 빈틈을 노리는 그런 매세 어디에 집중되고 있는지 조명해 봤고요. 투자에 철저하게 참고로만 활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돈마니TV의 한동훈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누르지 않으면 손가락에 무좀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지문을 깨끗이 한 번씩 닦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